청축 키보드의 강렬한 타건감과 시원한 클릭 소리를 경험하고 싶다면 앱코 축교환 레인보우 무빙 LED 기계식 유선 일반형 키보드가 최고의 선택입니다. 이 제품은 레인보우 무빙 LED와 핫스왑 기능으로 다양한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며 내구성과 정확한 타건감이 뛰어나 사용자에게 큰 만족을 선사합니다.
Artlist.io.
특히 부드럽고 가벼운 키감과 깔끔한 디자인이 조화를 이루어 게이머와 타이핑 애호가 모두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과 인체공학적 설계로 오랜 사용에도 피로감이 적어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좋은 후기를 보면 타격감이 뛰어나고 조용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이 마음에 들어 재구매 의사도 확실히 갖게 되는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